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천국을 안겨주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땅에 사는 사람들이 하늘 천국을 잘 모르기 때문에 주님께서 계속해서 땅의 일을 비유해서 천국을 설명을 하십니다. 지난주에도 포도원 일꾼 비유로 천국에 관한 설교를 들었는데 다 잊어버렸죠. 생각이 잘 안 나죠. 그래서 한 번 더 천국에 관한 설교를 하고자 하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을 모아놓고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해도 잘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의 걸 너무 모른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시고, 또 오늘 설교를 듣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천국이 점점 더 우리에게 가까이 오게 되고 또 우리 심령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보면은 천국을 또 다르게 잔치에다가 비유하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십육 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청을 했다는 것입니다. 같은 본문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도 나오는데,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보면은 이 잔치는 어떤 임금이, 굉장히 이 권세 있는 임금이 자기 아들을 위해서 베푸시는 혼인잔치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잔치는 보통 잔치가 아니라 큰 잔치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큰 잔치라는 이 영어 번역도 보면은 a great, big이 아니고 great banquet 해서 엄청난 잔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잔치의 규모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잔치를 베푸는 사람도 보통 사람이 아닌 것이죠. 마태복음에서 보면은 어떤 임금이라고 하는 것으로 봐서 굉장한 위엄이 있고 권위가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잔치를 베푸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 잔치는 바로 천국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땅에 사는 유대인들 중에는 하나님 나라, 이 천국을 희미하게나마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는 천국이 희미하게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에서 보면은 그 이스라엘 땅에 사는 유대인들이 예수님 앞에서 하는 얘기가 이렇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예, 이, 이 사람들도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가 참 복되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으로 봐서 하나님 나라가 좋고 복된 곳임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임을 아는 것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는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알고 있다고 해도 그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천국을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알고 있는 천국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를 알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예배 후에 우리가 떡을 나누어 먹지 않습니까? 근데 그 떡은 그냥 떡이 아니고 뭔가 상징적인 떡이죠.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은 하나님 나라 잔치에 함께 둘러앉아서 천국의 떡을 나누어 먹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떡을 드실 때에 막 아무렇게나 인상 쓰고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 이게 천국의 떡을 연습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분 좋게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데에서 먹는 떡하고는 틀린 것이죠. 그런데 잔치에는 많은 사람들이 와야 즐거운 잔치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임금이 분명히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다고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해 보니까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잔치 규모에 맞게 초청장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잔칫날이 다가와서 잔칫날 당일에 그 임금이 자기 종들을 보내가지고 다시 초청한 사람들에게로 가서 잔치에 오라고 그렇게 전합니다. 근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잔치를 사전에 이렇게 초청을 하고 또 그것을 다시 확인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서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그 말씀에 보면은 이 잔칫날 당일날 임금이 자기 종을 보내서 초청한 사람들에게 가서 잔치에 오라고 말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오소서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나이다. 싹 다 준비했다는 거예요. 큰 잔치에 맞는 모든 것을 다 준비를 했어요.
심지어는 그 손님들이 입어야 될 예복까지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는 손님들은 준비해 놓은 그 예복만 입고 잔치 자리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어, 뭐 음식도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살찐 소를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살찐 소까지 잡고, 뭐 보통 잔치에 돼지 정도 잡으면 되는데 살, 소도 보통 그 소가 아니고 살찐 소까지 잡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 잔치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갖추어 놓았으니까 혼인잔치에 오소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대형 잔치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것이죠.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갑자기 못 온다는 것입니다. 살찐 소도 잡아놓고 예복도 만들어 놓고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았는데 당일날 안 온다고 하니까 이 초청한 주인이 굉장히 곤란해졌습니다. 준비해 놓은 잔치에 당일날 갑자기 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그 주인에게는 굉장히 주인을 어렵게 하는 것이죠. 주인의 사정은 전혀 고려하지도 않고 자기의 어떤 그 상황만 생각하는 아주 무례한 그러한 처사죠. 항상 그렇듯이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지 않는 이유가 그럴듯합니다. 어떤 사람은 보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밭을 샀음에 나가보아야 한다고 전해라. 밭을 샀다는 거죠. 예. 또 어떤 사람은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야 한다고 전해라. 또 어떤 사람은 장가 들었으니까 나는 못 간다고 주인에게 가서 전해라. 전해라가 많습니다. 예. 근데 언뜻 들으면은 이유가 될 것도 같아요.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은 어, 다 주, 준비되어 있는 그 잔치를 거절할 수 있는 그러한 이유가 안 되는 것이죠. 밭을 사러 나가가지고 뭐 계약을 해서 도장을 찍거나 그러면 모르는데 밭 이미 다 사놨어요. 그리고 뭐 밭이 발이 달려가지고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놔뒀다가 뭐 다 그 농사 지으면 되는데 그 밭 산 것 때문에 못 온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소를 샀는데 시험하러 가야 된다. 그 소 길들이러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소가 뭐 하루 이틀에 길이 들어집니까?
좀 이따가 뭐 차차 귀를 들여도 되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예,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장가 들어가지고 못 간다 하는데, 뭐 장가를 가면 모르지만, 그날 장가, 자기가 장가 가면 모르지만은 장가도 다 들었는데 뭐 안 갈 이유가 없죠. 그리고 지도 장가 들었으면은 남의 장가 드는데도 혼인잔치도 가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 어떤 그 이유를 들어보면은 이유가 이유가 되는 것 같지만 또 이유가 이유가 안 돼요. 생각을 조금만 더 하면은 그렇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뭐 이 그것도 임금이 베푸는 잔치인데 <clears throat> 그 잔치를 거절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안 되는 것이죠. 죄송합니다. 그렇다면은 왜 안 가는 거예요? 그 안 가는 이유를 잘 우리가 이 행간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은, 첫째는 이 사람이 이 잔치를 지금 베푸는 사람이 누군지 잘 모르는 거예요. <coughs> 만약에 이 당시에 로마 황제나 아니면은 뭐 빌라도 총독이나 그런 사람들이 잔치를 베풀고 오라고 청했는데 당일날 안 간다 할 수가 있습니까? 그 이 잔치는 누구 잔치냐 하면은, 예, 우리의 창조주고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잔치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푼 이 잔치에 뭐 소 샀다 아니면은 뭐 밭을 샀다 해서 거절한다면은 이거는 이 잔치의 어떤 주인의 그 권위나 그 위치를 굉장히 그 잘못 알거나 알고 있지 못한 것이죠. 뭐 알고 있지 못할 뿐만 아니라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당일날 와서 그렇게 해버린다는 것은 그 주인을 아주 멸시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국 잔치를 위해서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희생하셔서 천국 잔치를 마련한 것인데, 피조물인 인간이 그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해버려도 되는 거냐는 거죠. 심지어 유대인들은 자기들을 천국 잔치로 초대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되느냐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잔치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주인이, 이 잔치를 베푸는 주인이 누군지 잘 몰랐고, 두 번째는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가치를 모르면 함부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돼지 앞에 진주를 던지지 말라는 게, 돼지는 진주를 던져줘봐야 그거 뭐 다 그냥 흙탕물에 굴러버립니다. 이 잔치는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그런 잔치와 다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땅이나 소나 아니면은 뭐 이쁜 부인이나 그 어느 것과 비교가 되지 않는 큰 잔치였지만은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이 잔치의 가치를 몰랐던 것이죠. 잔치에 참석하기만 하면은 모든 것이 다 공급이 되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별로 쓸모가 없어 보일 정도로 모든 것이 주어지는 풍성한 잔치입니다. 그것도 며칠 잔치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속되는 잔치입니다. 이 잔치의 모습을 요한계시록에서 잠깐 소개하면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절 삼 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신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그런 잔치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잔치하는 장소를 잠깐 소개하면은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엄청난 조명이 있는 거예요. 그 잔치에 가면은 뭐 조명이 있지 않습니까? 빙글빙글 도는 조명, 그런 정도의 조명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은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성이 다 벽옥이라는 거예요. 뭐 세멘트 아닌 거죠. 예. 그리고 그 성 전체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엄청납니다. 이 세상에서 뭐 금덩어리 뭐 이런 거 하나 가지고 뭐 금괴 한 개짝 가지고 뭐 거기는 성 전체가 금입니다. 정금입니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어떤 것들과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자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잔치 자리를 마련해 놓고 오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이 가치를 알지 못하면은 예, 가지 않는다고 이유가 아닌 이유를 대서 거절해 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느니라. 정말 이 천국을 발견하고 이 천국의 가치를 안다면은 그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가만히 놓아두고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천국을 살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이죠. 뭐 이 정도 가치는 뭐 아니죠. 그 별것 아니죠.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예, 엄청난 것을 다 희생해서라도, 예, 들어가야 할 가치가 있는 곳이 이 잔치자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이 세상의 것들을 핑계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거절하는 일은 지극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주는 말씀이 어리석은 비자, 부, 어리석은 부자 비유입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가 창고를 크게 짓고 모든 곡식과 모든 물건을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즐거워하자. 그때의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는다면은 네가 준비해 놓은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잔치의 주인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인은 그 초청한 사람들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잔치를 그만둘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종들을 불러서 이제 거리로 나가가지고 사람을 있는 대로 데려오라. 이십일 절에 보니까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고하니 이에 집주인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리고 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도 자리가 남으면은 이십삼 절에 보니까 길거리와 산 울타리로 나가서 강권하여 데려다가 이 잔치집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길거리에 있는 노숙자든지 산 밑에 사는 소외된 자든지 누구든지 데려오라고 합니다.
제가 그 살았던 그 마을 주변에요. 그 어떤 분이 우리 그 마을에 살던 분이 문둥병이 들었어요. 그 나이가 지금 생각하면 한 오십 정도 안 됐겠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문둥병이 드니까요, 그 사람을 저 산 밑에다가 그냥 그 초막을 이렇게 지어요. 초막처럼 지어가지고 그냥 굴처럼 해가 움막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혼자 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은 동네로 잘 못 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그 시골 교회에 잠깐 그 봉사할 때 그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새벽송을 돌아가지고 뭐 살도 받고 과자도 받고 한 모든 것을 들고 그, 그 집에다가 가져다 줬어요. 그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분이 가끔씩 교회로 이렇게 내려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소외된 사람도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저 산 밑에 가가지고 그런 사람도 데리고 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우리 하나님의 열심이죠. 많은 세상 사람들이 초청해도 안 간다고 거절해버려도 하나님은 그 잔치의 문을 닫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몸이 아픈 사람이든지 저는 사람이든지 병이 들어가지고 평소에는 마을에 내려오지도 못하는 그런 외딴 곳에 가서 있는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찾아가서 그 자리를 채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초청한 사람들이 잔치를 거절한다고 해서 절대로 그 잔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초청했는데 자기가 거절한 사람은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요, 왜 그 큰 잔치를 맛보지 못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세상 일이 바쁘다며 이 핑계 저 핑계를 대서 잔치에 가는 것을 거절했기 때문에 참여 못하는 것입니다.
그 마태복음에 보니까 잔치에 못 간 사람들이 바깥 어두운 데서 내던져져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이유는 없습니다. 다른 자기가 그 초청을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밭을 사도 좋고 논을 사도 좋고 소 열 마리 아니라 소 백 마리 사도 좋고 뭐 자동차를 사도 좋고 장가를 가도 좋고 다 좋아요. 아무리 부인이 이뻐도 문제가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는 그 천국 잔치에 가는 것을 거절할 이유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들을 잔치에 못 가게 한 것입니까? 그것은 이 세상의 것을, 이 세상에 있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의 그 천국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입니다. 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천국을 생각한다면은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도 아니고 결국은 다 놓고 버리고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는 아무것도 우리에게 힘이 되지 못할 그것들 붙잡으려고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 잔치를 거절해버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일을 할 수가 우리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뭐가 급하고 뭐가 우선순위냐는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들이 많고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것들이 주어졌다고 하더라도 이 천국 잔치에 들어간 것만은 놓치지 말라는 것이죠. 잔치에 들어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에게는 보니까 공통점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모두가 다 부족함이 있었어요. 결핍이 있었어요. 건강이 좋지 않, 좋지 않든지 가난하든지 맹인이든지 다리가 저는 자들인지 집이 없는 자들인지 아니면은 소외돼서 사는 자들인지. 그런데 이들은 그 잔치에 갈 수가 있었는데 그것은 주님의 초청을 받아들인 것이죠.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으니까 오라는 그 초청을 받아들이고 간 사람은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자기 인생에 있는 결핍이나 그 부족함 때문에 아니 나 같은 사람을 그렇게 큰 잔치에 초대해 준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준비해 준 그 예복을 입고 잔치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보니 정말 놀라운 것은 자기 자신이었어요. 아니 이렇게 큰 잔치에 내가 와 있다니. 그러면서 한번 놀라고요. 근데 옆에 자리를 보니까 또 놀랐습니다. 아이고, 당신도 와 있네. 나는 당신은 안 올 줄 알았는데 당신이 여기 와 있는 거 보고 또 놀랐어요. 그런데 또 한 번 놀란 것은 아무리 찾아봐도 반드시 와야 될 사람이 안 보이는데 또 한 번 놀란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이 주님의 그 잔치의 초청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충분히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심령이 가난해서 주님의 그 초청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가 복이 있는 자들이고 그들이 천국 잔치를 맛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아무리 좋은 것들이 많이 주어지더라도 주님의 천국 잔치를 거절할 정도로 마음이 높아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무리 이 땅에서 사는 내 인생 가운데 부족함이 있고 결핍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천국 잔치에 초대받지 못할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 부족함과 결핍 때문에 내 심령이 가난해져서 영원한 천국 잔치에 나갈 수가 있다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부족함도 모든 결핍도 모든 것이 다 은혜요 감사거리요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천국 잔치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이 땅에서의 부족함이나 이 땅에서의 결핍 때문에 받은 모든 애통한 것들을 우리는 얼마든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충분하게 위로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초청하신 그 천국 잔치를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살아가는 모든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천국을 소망하는 이 은혜와 복이 사순절 셋째 주일을 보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삶의 현장 가운데 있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